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마스터 찬입니다. 얼마 전 텔레그램으로 간단한 설문조사를 통해 많은 분들이 엔에프티 투자를 원하지만 방법을 모른다 하셔서 이와 관련한 영상을 준비하려 합니다. 그 전에 플로우 생태계에서 최초로 아이디오를 하는 프로젝트가 나왔는데요. 아이디오란 단순하게 몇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코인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주는 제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아이디오가 이번에 스탈리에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진행하는 곳은 오캄파이, 다오메이커, 블록토 세 곳으로 하며 각각 조건도 다르고 복잡하니 블록토에서 진행하는 아이디오를 참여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위해 세 줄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 준비 금액은 최대 사백삼십만 원, 수수료까지 생각해서 사백오십만 원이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준비 금액 사백오십만 원을 비엘티 코인으로 구매한 다음 십구 일까지 staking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후 스탈리 코인 하나당 영 점 팔 달러에 구매 가능한 권리를 획득한 후 스탈리 코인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아직 스탈리 코인을 몇 개 구입할 수 있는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아이디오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수수료까지 생각해서 널널하게 최대 사백사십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트론을 삽니다. 여기서 최대한이라고 한 이유는 최대로 투자 가능한 금액이 사백사십에서 사백오십만 원이라 그렇습니다. 그 뒤 엠이엑스씨 거래소에 트론을 보내주시고 이때 수수료는 일 트론, 시간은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엠이엑스씨에서 트론을 달러로 팔고 달러로 비엘티 코인을 구입합니다. 추후 공지가 나오면 비엘티 코인을 스탠다드 풀에 일월 십구일까지 staking하면 스탈리 코인을 한 개당 영 점 팔 달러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나름 복잡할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하다 보면 손이 많이 가지 확실한 리워드가 있는 아이디오입니다. 기존에 진행되었던 이러한 아이디오를 보자면 최소한 몇 배에서 많게는 몇십 배의 수익이 났으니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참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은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정리해서 올리겠으며 이번 영상에선 블록토 지갑 가입과 엠이엑스씨 거래소 가입과 관련하여 댓글에 링크 올릴 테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케이와이씨 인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